미국인 트로트 가수 마리아, 그녀의 정체는? 6월 25일 참전용사의 손녀가 한국에서 활동하는 충격적인 이유. 미국에서 태어나 자란 한 소녀가 어느 날 한국에서 가수가 되겠다는 꿈을 품고 머나먼 이국 땅에 발을 내딛었다. 그녀는 낯선 문화, 언어, 그리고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음악 장르인 트로트에 이끌려 자신의 운명을 새롭게 써내려가기 시작했다. 과연 무엇이 그녀를 이렇게까지 이끌었을까? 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이 있다. 이 소녀의 할아버지는 70여 년 전 6.25 전쟁에 참전하여 대한민국의 평화와 자유를 지켰다는 것이다. 전쟁의 기억 속 한국을 폐허라고 기억했던 할아버지와 새롭게 발전된 한국에서 트로트로 노래하는 소녀. 이국적인 연결고리는 마치 운명처럼 보이기도 한다. 그럼 이제부터 미국인 트로트 가수 마리아가 어떻게 한국과 인연을 맺게 되었고 왜 그녀가 한미동맹 홍보대사로서 남다른 의미를 갖고 활동하게 되었는지 그 숨은 이야기를 낱낱이 파헤쳐보자. 마리아가 한국을 처음 접하게 된 계기는 고등학교 시절 우연히 접한 K-팝이었다. 당시 그녀에게 K-팝은 너무나도 신선한 충격이었고 그 중에서도 퍼포먼스와 사운드의 에너지는 이전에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새로운 세계였다. 비디오 속 한국어가 이해되지 않아도 리듬과 춤 그리고 활력 넘치는 분위기에 매료되었다고 한다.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음악으로 소통할 수 있다는 사실은 열정 가득한 10대 소녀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기 충분했다. 그 후 마리아는 독학으로 한글을 배우고 K-팝 가사를 익히면서 점차 한국 문화에 빠져들었다. 이 과정을 통해 막연했던 가수가 되고 싶다라는 바람은 한국에서 가수가 되겠다라는 구체적 목표로 바뀌게 된다. 하지만 그녀가 한국에 온 뒤 처음부터 탄탄대로를 걸었던 것은 아니다. 낯선 땅에 혼자 정착해야 했고 부모님의 반대와도 맞서야 했다. 미국에서 안정적인 진로를 찾길 바라는 마음이 컸던 부모님에게 딸이 갑자기 한국에 가서 아이돌 연습생 같은 길을 택한다는 것은 쉽사리 이해되기 어려운 일이었으리라. 그럼에도 마리아는 포기하지 않고 오디션에 도전하며 가수라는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갔다. 그러던 중 우연찮게 트로트라는 장르를 접하게 되었고 그때 운명 같은 순간이 찾아온다. 트로트를 알게 된 계기는 영화 귀향의 배경음악으로 흘러나오는 국악이었다고 한다. 깊은 슬픔을 가슴 저릿하게 드러내는 한국 전통음악에 매료되면서 그녀는 자연스레 트로트와도 마주하게 되었다. 트로트는 한국인의 한과 그리움을 독특한 발성으로 꺾어내며 표현하는 음악 장르다.
해외에서 온 마리아에게는 더욱 신기하고도 매력적인 음악이었다. 특히 한국에서 타지 생활을 하면서 느끼던 외로움, 그리움 같은 감정이 트로트 특유의 짙은 감정 표현과 맞물려 더욱 크게 다가왔다고 한다. 결국 그녀는 주현미 선생님의 노래와 여러 트로트 곡들을 유튜브로 접하며 아, 이 음악은 내가 반드시 해보고 싶다라는 확신을 굳혔다. 마리아의 할아버지는 6.25 전쟁에 참전한 미국의 용사였다. 여기서 더 극적인 연결고리가 등장한다. 할아버지가 한국 땅에 대해 갖고 있던 기억은 전쟁으로 모든 것이 파괴되어 폐허가 된 모습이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이제 손녀가 한국에서 사랑받는 가수가 되어 한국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발전했다라고 얘기하자 할아버지는 마치 꿈을 꾸듯 기뻐하셨다고 한다. 할아버지와 손녀가 전쟁과 음악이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한국을 경험한다는 사실이 아이러니하면서도 묘하게 마음을 울린다. 그래서 마리아에게 한국이라는 나라는 단순한 음악적 무대만이 아니라 가족의 역사와 운명이 연결된 특별한 장소가 되었다. 이 특별한 인연과 열정이 미스트롯에 출연하면서 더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게 된다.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서 마리아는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12위까지 오르며 존재감을 드러냈다. 외국인이기에 색다른 음색과 발음, 그리고 한국어 꺾기를 소화하는 모습이 시청자들에게 신선함을 안겨주었다. 비록 최종 우승은 아니었지만 그 무대에서 그녀가 보여준 성실함과 진정성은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다는 평가를 받기에 충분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마리아는 할아버지의 6.25 참전용사라는 배경 덕분에 한미동맹의 가치를 더욱 깊이 체감하게 되었다고 말한다. 한국과 미국이 서로 손을 맞잡고 지켜낸 평화가 지금의 음악 교류로까지 이어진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다. 그래서인지 그녀가 한미동맹 홍보대사로 위촉되었을 때 누구보다 큰 감격과 책임감을 느꼈다고 한다. 단순히 한미 양국의 외교적 상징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노래로서 그 다리를 잇겠다는 포부가 더욱 빛나게 된 순간이었다. 그렇다면 미국인 트로트 가수로서 마리아의 정체는 무엇일까? 그녀는 스스로를 한국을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부른다. 단순한 외국인 가수로 구분되기보다는 하나의 인격체로서 한국의 딸이 되고 싶다고 말한다. 이미 매운 음식과 국밥, 해장국, 감자탕 등을 즐겨 먹을 정도로 한국 문화를 깊이 받아들이고 있고 한국어를 구사하는 능력도 뛰어나다. 무엇보다도 결혼 상대의 국적은 중요하지 않다는 당당한 고백에서 알 수 있듯 그녀는 문화를 넘어선 마음의 연결을 중시한다.
마리아는 앞으로 자작곡을 늘려가고 단독 콘서트도 열 계획이 있다고 한다. 대중의 마음을 울리는 트로트 무대를 넘어서서 다양한 장르와 콜라보를 통해 한국의 문화와 한을 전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열정으로 가득 차 있다. 이토록 큰 포부를 지니게 된 것은 어쩌면 그녀가 가진 독특한 이중성? 미국인과 6.25 참전용사의 손녀라는 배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전쟁의 상흔을 품고 있는 나라, 그리고 그 아픔을 예술로 승화시켜온 한국인들의 정서를 누구보다 깊게 이해하고 노래한다는 점에서 결국 미국인 트로트 가수 마리아의 충격적 정체라 함은 두 나라 사이를 잇는 음악적 가교라고 할 수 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더욱 의미 깊고 극적이다. 할아버지 세대가 전쟁 속에서 함께 지킨 나라에서 이제는 손녀가 노래로 평화와 사랑을 전하고 있다. 한미동맹 홍보대사로 임명된 이후에는 그 책임감이 더욱 커졌다고 밝힌 마리아. 그녀가 앞으로 펼쳐갈 무대가 기대되는 이유는 단지 신인 가수가 만들어낼 화제성 때문만은 아니다. 그녀에게는 한과 그리움을 이해하는 진정성이 있고 전쟁으로부터 회복한 한국을 가족의 눈으로 지켜봐온 감수성이 있다. 바로 그 점이 전통 음악인 트로트에 녹아들 때 진정한 감동과 스토리가 생겨나는 것이다. 사람을 움직이는 힘이란 무엇일까? 마지막으로 우리는 묻고 싶다. 어쩌면 그것은 지리적 경계를 뛰어넘는 음악일 수 있고 가족의 역사일 수도 있으며 또는 스스로를 믿는 열정일지도 모른다. 마리아는 그 모든 요소를 적절히 결합해 본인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다. 전쟁의 폐허에서 오늘의 번영을 이뤄낸 한국을, 그리고 그 한국을 사랑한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자신의 삶을 노래로 채워나가고 있는 미국인 트로트 가수 마리아. 그녀의 행보가 가져올 앞으로의 충격과 감동, 그리고 한미 양국의 연결고리를 더욱 단단하게 해줄 그 귀한 서사를 기대해본다. 마리아의 한국 활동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이고 그녀의 음악적 여정과 인간적인 매력에 대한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가 보여준 진심과 열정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먼저 팬들은 마리아가 미국인 트로트 가수라는 타이틀을 넘어 한국의 문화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마리아가 인터뷰에서 한국이 제2의 고향이 되었다며 한국 남자와 결혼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한국 음식을 즐기고 한국 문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에 팬들은 깊은 감동을 받았다. 많은 팬들이 그녀의 진정성과 열정에 감탄하며 그녀의 음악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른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마리아가 한국에서 활동을 시작한 후 그녀의 팬층은 빠르게 확대되었으며 많은 사람들이 마리아를 한국의 딸로 여기고 있다. 또한 마리아가 한국의 전통 음악인 트로트의 매력을 느끼고 그 장르를 선택한 이유는 팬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다. 특히 트로트의 특유의 감정 표현과 한을 노래하는 마리아의 모습에 많은 이들이 감동하며 그녀의 음악적 진정성과 독특한 감성을 인정하고 있다. 마리아가 한국어로 트로트를 부르면서 그녀의 감정이 그대로 전달되기 때문에 한국에서 트로트를 하는 외국인 가수는 마리아가 처음이라 독특하고 매력적이라는 평가도 많다. 언론 역시 마리아의 이야기를 긍정적으로 다루고 있으며 그녀의 배경과 음악적 여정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특히 그녀가 6.25 전쟁 참전용사의 후손이라는 사실은 언론에 큰 반향을 일으켰다. 한미동맹 홍보대사로서의 활동은 그 자체로 의미가 크다는 보도들이 많았으며 마리아가 한미 양국을 잇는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전쟁과 평화 그리고 문화 교류의 깊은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언론은 마리아의 활동에 대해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기사를 쏟아내고 있다. 마리아의 성공은 단순히 한국 음악 시장에서의 인기가 아니라 그녀가 보여준 도전 정신과 열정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큰 영향을 미친 것이다. 그녀가 보여준 용기와 결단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마리아처럼 자신을 믿고 꿈을 향해 달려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